오지 마!
안 따라가고 있어.
오지 마!
이제, 이제 하면 되겠다.
죽이지 마.
안 죽여요. 아, 제가 설마 죽이겠어?
어, 죽이고 남을 사람이야.
<laughs> 음,
그 봉팔님은 왜 얘기 원래 얘기하면 안 되는 건가?
아, 죽었으니까.
아, 죽으면 얘기하면 안 돼?
그렇죠?
아, 오지 마요. 제발. 나 살고 싶어. <laughs> 오지 마.
음,
아니, 무슨 쫓아오는데 전화를 걸어가지고 진짜 복잡하게 진짜.
에잉.
숨어 있어야지. 어?
자, 탈출구 때 주셔야지. 음,
어, 죽었어요?
예, 죽었어요.
탈출구 왜 안 줘?
네, 복살님.
목사님, 아, 우리 오빠 어떡해.
빨리 이제 탈출구 오셔야지, 이제. 보자마자. 네,
아, 근데 이거 좌표 어떻게 봐요?
F3 누르고 보시면 돼요.
F3?
네.
F3? X. 이거 제가 탈출해야 끝나는 거죠?
예.
아, 제발 탈출하게 해줘요.
에이, 제가 살인자인데 어떡해.
<laughs>
탈출 지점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보세요.
아, 기다릴 거예요?
네, 네, 계속 기다릴 건데.
거기서? 알았어요. 그만 갈게요.
빨리 오세요.
X 뭐라고 했죠?
X가, 130이요.
그래요.
X 130.
탈출구에서 근데 기다리는 게 이게 말이 돼? 살인자가? 진짜 잔인한, 진짜 저 잔인한, 진짜.
기다려 드리는 거지.
기다려요.
어, 아, 아, Y가. 그렇구만. 탈출구를 저도 모르네요.
X가 130, Y가 뭐라고 했죠?
Y가 304. 아, 307?
30, 304.
304, 304.
Y가 304면 높아야 된다는 거네, 일단.
되게 높아야 되겠죠?
아, 130, 304. 아, 왜 죽은 거야, 그 오빠는?
어디 계세요?
저요?
네.
안 알려줘요.
왜요?
싫어요.
에이, 에이.
진짜 싫어.
시작, 시작.
오지 마요.
뭐요? 잘못 드렸대.
아! 아, 열심히 올라왔는데.
왠지 이상하더라고.
뭐지?
빨리 안 줘.
맞아.
저도 죽일 수 있어요? 살인자.
모르겠어요.
무기 없어도 죽일 수 있나?
죽일 수 있을 테면 죽여봐라. 그런 식인가?
근데 빨리 좌표를 알려줘야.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게 무슨 게임이야?
빨리 오세요. 기다릴게요, 그냥.
136, 5, 304? 아.
아요. 아, 빨리 오세요.
Y가 304라는 거죠?
아니요, Y는 65.
65.
네.
Z가 304?
네네.
아, 이거 왜 자꾸만 떨어지지? 아, 파시면 나온다고?
이거, 살인자 다 죽여야 되겠지? 그렇지. 아, 빨리 오세요.
아, 파야 되는구나.
네네.
아, 거기 갔다 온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이게 언제 가? 어디를 파야 될지도 모르겠고.
저기 좌표에서 파란 것 같은데.
땅 파면 나와요?
여기, 저기 좌표를 가, 아, 땅 파지 말고.
아, 거기서 땅 파라고?
아, 예. 그렇죠.
X가 304? 아, 304까지 언제 가?
아, 몇 시인데?
아, 안 알려줘. <laughs> 아닌데?
어차피 죽을 건데.
나도 모르지, 그거.
어디?
우리도 모르지.
아, 살인자는 다 죽여야 되죠. 그죠.
아, 근데 이거 가는 것도 좀, 근데?
가는 것도 힘드시면, 이거. 다 죽여야 우승. 아, 빨리 오세요. 저기요?
네?
아, 빨리 오세요, 빨리.
가고 있어요.
마중 나갈까요?
아니요.
어, 살인 하나, 가능하다네.
아, 제발요.
아유,
아, 그러지 마요.
에이.
근데 벌써 찾으셨어요?
네.
왜 저 포기하시고 왜 가셨대?
아, 탈출점에서 멀어질까봐.
아, 설마 탈출, 아이, 알고 계셨구나.
아, 있는 거 아니었죠?
너무하시. 아, 이거 너무 먼데, 근데? 아, 그래서 왜 쫓아와가지고 더 멀어지게.
누가 쫓아가? 아, 내가 쫓아갔구나.
응. 아, 깜짝 놀랐어요.
아, 빨리 오세요.
싫어요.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우승하게 해드릴게.
<laughs> 아, 근데 이거 가는 것도 너무 힘들구만. 마지막 내가. <laughs> 아, 그냥 나도 처음부터 죽을걸.
안 주겠죠? 누군가 먹겠지? 먹었으면 좋겠다.
어.
빨리 오세요. 이거 이제 필요 없는 것도 버리고. 필요 없는 거 버리고. 저기요.
네?
언제 오세요?
몰라요.
어디야? 도대체. 빨리 오세요.
136, 65, 304?
오셔야지. 아, 304.
304, 65.
일단
아, <laughs> 예. 네. 다시 나갈게요.
Z랑 X 맞춰놓으시고 오시면 돼요.
다시 알려주세요. 좌표 좀.
Z가 130, X가 304.
Z가 103. 130이면 도대체 어디야? 아! 깜짝이야. 뭐야? 죽은 건가? 아, 다시. 맞아, 뭐야. 304. Z가 뭐라고요?
Z 304요, 304.
<laughs> 아, 어디야? 여기 도대체!
이거 길 안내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Z가 3, 어머야, 깜짝이야.
보배님 제접해달래요.
왜?
안 보이나 본데.
아까 누가 텔레포트 시켰던데?
제작 한번 해보세요. 해보세요. <clears throat>
됐는데? 아, 로그인 또 해야 돼?
귀찮네.
아, 이거 안 되는데. 아, 로그인. 아, 로그인 안 되는데.
그거.
아, 한 개로 해야 되는데.
그 컨트롤 C 컨트롤 V.
로그인, 로그인, 비밀번호?
한 번.
한 번?
한 번.
아이고, 참 복잡하구만.
나 이거 길치가 여기서 <laughs> 넘나 힘든.
아, 언제쯤 오세요?
저 잠시만요. 이거 좀 치고. 됐다. 아, 나 왜 안 움직여? 아, 저 다시 좌표 좀.
좌표요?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왜? 아! 아! <laughs> 아,
끝이요.
아, 노잼.
여기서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신노.